안녕하세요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입니다. 제가 본 차 중에 제일 관리 잘 된 그랜저 HG 모델을 소개합니다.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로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받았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69,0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막 출고된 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외관이면 외관, 실내면 실내, 엔진, 미션 상태가 정말 신차급 컨디션입니다. 이 차의 주요 옵션으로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, 운전석, 동승석 통풍 시트, 블루링크 2.0, 후방 카메라 등 필요한 옵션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저는 천안 유량 자동차 매매단지에서 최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모든 매입 차량은 직접 점검하고 있으며 최상의 컨디션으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 좋은 차량만 판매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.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입니다.